싼톨TV의 싼톨입니다. 유하 유하. 오늘 해볼 것은 바로 배틀그라운드인데요. 오늘 한번 치킨은 못 먹겠지만 한 20등 정도 해볼게요. 왜냐하면 제가 지금 배틀그라운드 다운받은 지 한 5시간밖에 그 정도밖에 안 돼가지고 플레이 시간이 지금 잘 될진 모르겠네요. 렉도 좀 있어가지고 특히 제가 조작을 잘 못해가지고 <laughs> 다 써놨어요. 네, 그러면 이제 한번 가보겠습니다. 근데 이게 좀 오래 걸려요. <clears throat> 녹화 중이라서 잘 될 수도 있는데 왜 이렇게 안 되지? 이럴 땐 한번 키보드를 완전 두들겨줍니다. 이상한 게 하나가 켜졌습니다. 빨리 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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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 컴퓨터가 렉이 걸렸던 것 같습니다. 완전히 전부 다 멈춰버렸어요. 유튜브 보실 때 화면이 완전히 멈추시면은 그냥 가만히 계시면은 될 겁니다. 근데 왜 이렇게 안 되는지 모르겠네요. 이것도 비행기 절반 와가지고 시작하는 거 아니겠지? <laughs> 비행기 출발했다. 잠시만. 야, 이거 로딩 왜 이렇게 길어? 야, 로딩 빨리 끝나! 로딩! 로딩! 아, 로딩 안 끝나네? 잠시만, 이런 상황에 어떻게 당황하지 않을 수가 없는데, 이거? 잠시만, 야, 이거 로딩 너무 길잖아. 어떡하지? 이거 로딩 너무 긴데? 빨리 돼야 될 텐데. 안 그러면 나 분명히 내려질 텐데. 벌써 내려져 버렸네.
하필이면 밀베로 와버렸어. 여기 밀베 아닌가? 어쨌든 이상한 데로 떨어져 버렸어. 내가 원한 데는 여기가 아니라고. 아, 깝이네. 출? 또 누가 들어왔네? 누구지? 아, 이 렉 너무 심한데? 아, 렉 너무 심한데, 이거? 심각한데? 아, 계속 멈춰요. 아니, 그 와중에 총소리 들리고. Oh my god. 아, 어떡해, 이거. 어쩌자는 거야? 어쩌자는 겁니까? 어쩌자는 겁니까? 조심히 들어가서. 아, 또 이거 멈춰버렸다. 근데 일단 시점 변경을 좀 해야 될 것 같아. 아. 잠시만, 왜 이래? 자, 왜 이래, 이거? 잠시만, 이거 왜 이래? 야, 이거 왜 이래? 자, 잠시만. 야, 이거 왜 이래? 이거 왜 이래? 야, 이거 뭐야? 어떤 상황이야? 이번엔 버그였던 걸로 하죠. 그러면 유바. 유바, 유바.